네, 그래서 이제 교과서 2단원에 처음 딱 나오는 부분이에요. 우리가 이 부분을 들어가기 이전에 중학교 때 배웠던 그런 문법 개념들을 잠깐 떠올려 봐야 할 필요가 있어요. 그 개념들이 확실하게 잡혀 있어야만 이 교과서에 나오는 내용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중학교 때 배웠던 걸 한번 열심히 떠올려 봅시다. 자, 우선 자, 첫 번째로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이거 혹시 뭐였는지 기억나나요? 어? 어? 맞아요. 음운. 와, 이거 기억 못하는 친구 정말 안 돼. 너무 좋아요. 음운. 그래서 예를 들면 어떤 거냐? 이 말의 뜻을 구별해준다는 게 무슨 말이지? 조금 의아할 수 있죠. 예를 들면 밤과 감은요, 의미가 다르죠. 근데 지금 글자를 보니까 뭐만 달라졌더니 의미도 달라졌어요. 여기 보면 비읍과 기역, 각각 얘네들은 이 단어의 초성에 해당하죠. 첫 번째 오는 거, 초성. 초성, 중성, 종성 들어본 적 있어요? 그래서 지금 초성에 오는 소리가 하나 바뀌었을 뿐인데 의미가 달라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단어의 의미를 다르게 해주는, 말의 의미를 구별해주는 그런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 요거 하나만 바뀌어도 의미가 달라졌으니까 그걸 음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국어에서의 음운은 자음과 모음, 또 소리의 길이도 있다 이렇게 배웠었는데 이건 이제 중학교 때 배운 거고 우리가 사실 여기서 자세하게 알아야 되는 건 딱 요 두 가지입니다. 둘 중에서 뭐가 자음이고 뭐가 모음일까요? 첫 번째가 자음이다. 그럼 이거 모음이에요? 아니요. <laughs> 뭐예요, 그럼 얘는? <laughs> 그렇죠, 자음. 자, 공기의 흐름이 장애를 받고 나오는 소리를 우리는 자음이라고 합니다. 반대로 공기의 흐름이 장애를 받지 않고 나오는 소리를 모음이라고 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 공기의 흐름이 갑자기 왜 나오냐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가 말을 할 때는요, 여러분들 입 가까이다가 이렇게 한번 대보고 말을 한번 해봐요. 안녕하세요. 저는 누구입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 바람 나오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죠? 그래서 마이크도 왜 가까이 가서 이렇게 하면 약간 푸푸 이런 소리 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소리를 낼 때, 말소리를 낼 때, 말을 할 때는 이 폐에 있는 공기가 촥 압축이 되면서 이렇게 폐에 있는 공기가 앞으로 나와요. 이렇게. 다음은요. 지금 여기 보면 소리가 나는 위치에 따라서, 그리고 소리를 내는 방법에 따라서, 그리고 그 소리의 세기, 얼마나 세지에 따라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이 표에 있는 빈칸을 한번 채워볼 건데, 자, 입술 소리, 잇몸 소리, 생입천장 소리, 여린입천장 소리, 목청 소리 이런 거 좀 기억이 나요? 들었던 기억이 나요?
<laughs> 뭐 약간 애매한 끄덕거림이긴 한데. 그러니까 아까 우리 소리 냈던 브, 두 입술을 부딪혀야만 소리 났죠. 그래서 입술 소리다, 입술에서 난 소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들이고요. 여기 밑에 있는 그런 괄호는 뭔가요, 선생님? 사실 우리가 중학교 때까지는 이렇게 한글로 되어 있는 그런 이 명칭을 암기를 했었는데, 배웠는데, 고등학교에서는 얘네들을 다 한자어로 좀 바꾼 것들을 사용을 해요. 물론 교과서에도 얘네가 같이 나옵니다. 근데 간혹 가다가 한자어로 바꾼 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뭐 시험, 모의고사 이런 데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같이 알아두면 좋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한자 좀 하시나요? <laughs> 그죠? 저도 한자 잘 못해요. <laughs> 그래서 같이 한번 보면 입술 소리는요, 한자어로 양순음이라고. 양순음. 양쪽에 순이 입술 순자예요. 양 입술을 사용하는 소리다. 그래서 양순음. 잇몸은 한자어로 뭐라고 하냐? 치조라고 해요. 치조. 그래서 치조음. 음은 무슨 무슨 소리를 나타내는 거죠. 그 다음에 센입천장과 여린입천장이 나왔는데요. 이거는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요. 이 개념은, 이 단어는 입천장을 한자로는 구개라고 해요. 구개. 입천장을 구개. 그래서 센입천장은 세다, 경, 구, 개, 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 여린 입천장은 여리다. 우리 연두부 하면 되게 후들후들한 두부 연두부라고 하죠. 그래서 연하다. 그 다음에 구개, 입천장을 의미하는 구개, 소리를 의미하는 음. 그래서 연구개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목청은 한자로 후예요. 그래서 후음. 이름 너무 귀엽지 않아요? 후음. <laughs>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조음 위치를 한번 알아봤고, 조음 방법입니다. 소리 내는 방법이 총 5가지로 나뉘는데, 아까 여기 있는 뿌, 뜨, 끄 이런 소리들은 각각 이 입술, 잇몸, 여린 입천장에서 공기의 흐름이 딱 나오려다가 막혀요. 막혔다가 근데 그냥 막히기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죠. 뿌, 다시 터줘야 돼요. 공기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한번 막혔다가 터진다, 그 터진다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는 파열, 이 단어를 사용해서 파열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면 시옷과 쌍시옷과 히읗이 있네요. 여러분들 스 한번 해볼까요? 스. 약간 뱀 기어가는 소리. 스 하면 뭔가 이 사이에 있잖아요. 스 하고 있는 혀랑 이 이빨 이 어딘가 사이에서 공기가 나오고는 있는데 얘가 딱 붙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브 했을 때처럼 붙어 있나요? 아니죠. 약간 틈이 있죠. 그래서 봐봐요. 얘네는 소리가 공기의 흐름이 엄청 넓게 나오다가 넓게 이래서 이렇게 자, 공기의 흐름이 넓게 이렇게 나오고 있다가 이 안에 공기 입자들이 막 있을 거예요. 얘네들이 야호 신난다 하면서 나오고 있어요. 근데 갑자기 하면서 이 잇몸 부분이 엄청 좁혀지면서 여기를 얘네가 막 많이 빠져나가려고 하니까 지네들끼리 막 부딪히겠죠. 입자들이. 막 부딪히겠죠. 그 과정에서 이런 소리가 나는 거거든요. 부딪히면서. 그래서 이렇게 얘네들끼리 마찰에 부딪혀 라고 해서 마찰음이라고 해요. 마찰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이 즈, 쯔, 츠 얘네만 있는데요. 얘네들은 이 두 가지 성격을 다 갖고 있어요. 자, 소리가 맨 처음에 딱 나옵니다. 소리가 공기의 흐름에 공기가 이렇게 다 나와요. 나오다가 한번 딱 막힙니다. 즈. 여기 이 세립천장에서 막혀. 우리는 이걸 너무 자연스럽게 맨날 해오니까 도대체 어디서 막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싶겠지만 여기서 막힌다고 <laughs> 해요. 내시경을 다 찍으면 보여요. 그래서 딱 막혔다가 열리는데 봐봐요. 얘는 막혔다가 막혔다가 다시 빵 하고 터지는 거고, 얘는 애초에 안 막히고 되게 좁게 가는 거고, 얘는 가다가 막혔다가 여는데 얘처럼 활짝 열지 않고 얘처럼 조금만 좁혀서 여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를 합쳐서 파, 찰, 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국어의 파찰음은 딱 요 세 개밖에 없으니까 어렵지 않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비음과 유음이다. 비음의 비는 코를 의미해요. 코. 그래서 우리 왜 뭐 콧소리 낸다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노래 부를 때 막 콧소리 많이 난다. 그때 사용되는 애들이 다 여기 들어간 애들이거든요. 혹시 기억이 날지 모르겠어요. 비음의 종류. 얘네 막 중학교 때 학교에서 막 이렇게 외우고 하지 않았어요? 막 바다 사자가 파티 축하해 막 이런 거 했었거든요. <laughs> 근데 비음 같은 경우는 쉽게 외우는 방법이 있습니다. 비음과 유음 한 번에 알려드릴게요. 유음은 일단 그럼 뭐냐? 유는 흐를 유자예요. 그래서 이 공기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흘러서 나오는 건데 어떻게 나오냐면 여기에 해당하는 게 리을이거든요. 우리 르 해보면 입 모양을 한번 그린다고 했을 때 선생님은 그림을 잘 못 그려요. 이해해 주세요. 르 하면 혀를 이렇게 말아가지고 혀끝이 이렇게 에 이렇게 말아가지고 올라가잖아요. 르 할 때, 그죠? 이때 공기가 나오는데 어디로 나오냐면 이 양옆에 빈 공간으로 흘러나와. 그래서 흐를 유자를 써서 유음이라고 해요. 괜찮아요? 응. 그래서 얘네를 같이 외우는 방법. 이거 저희 중학교 때 선생님이 알려주신 건데 아직도 써먹어요. 마, 누, 라, 야. 마누라야! <laughs> 이렇게 하면 쉽게 <laughs> 외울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비음에는 미음, 니은, 이응, 그 다음 유음에 리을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를 지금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 게 뒤에 가면 비음화 이렇게 해서 비음화라고 하는 걸 설명하려면 당연히 비음을 알아야겠죠. 근데 비음에 얘네가 있는지 모르면 공부를 하기가 엄청 힘들어져. 얘네 다시 돌아와서 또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물론 이거 우리 예전 했던 거지만 기억 안 나는 친구 엄청 많을 거예요. 기억을 하는 게 대단해. 그래서 이거 지금 할 때 한 번에 착 흡수를 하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그 다음은요, 모음입니다. 모음. 모음에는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 혹시 기억이 나나요? 우리가 모음 발음할 때 있잖아요. 아, 얘는 처음부터 끝까지 이 입모양이나 혀의 위치가 안 변하죠. 아, 이렇게. 그죠? 근데 야는 천천히 할까요? 이야, 이야, 이야. <laughs> 약간 앞에 뭔가 이 같은 게 좀 있는 것 같잖아요. 이야, 야, 이야, 이야, 야. <laughs> 그래서 그렇게 입술 모양이나 혀의 위치가 변하는 게 있고 안 변하는 게 있는데 변하지 않는 걸 단모음, 단 하나, 안 변해. 그래서 단모음, 그리고 변하는 애는 이중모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건요, 이중모음은 책의 표라고 딱히 우리가 배우진 않아요. 그냥 이중모음이 이런 이런 계열 정도만 있어요 라고 하고 중요하게 배우는 건 바로 이 단모음 체계표예요. 단모음 체계표도 아주 쉽게 외우는 방법이 있거든요. 알려드릴 테니까 차근차근 한번 따라와 봅시다. 우선 모음은 세 가지로 구분을, 세 개의 어떤 이 기준을 가지고 표를 만들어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로 이 모음을 소리낼 때 혀의 그 앞쪽에 혀의 이게 혀의 위치가 혀의 어떻게 혀의 중심이거든요. 혀의 앞뒤라고 하는 건 혀의 중심이 옆모습을 그려보면 자, 이게 사람이에요. <laughs> 그럼 우리가 소리를 낼 때 혀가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 얘가 혀뿌리에 이렇게 아주 굵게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때 이 혀의 중심 부분이 가운데를 기준으로 앞쪽에 있냐 뒤쪽에 있냐 요걸 가지고서 전설 앞전자, 뒤후자, 설은 혀를 의미해요. 전설모음, 후설모음 이렇게 구분을 하고 각각은 다시 입술의 모양을 우리가 우, 우 이런 애들이 입술이 동그랗죠. 근데 아, 에 이런 애들 입술 평평하죠. 그걸 가지고서 평평한 입술, 그래서 평순모음, 원순모음은 원, 동그란 모양을 가지고 있는 입술, 원순모음 각각을 이렇게 구분을 해줘요. 그 다음에 혀의 높이는 턱의 높낮이라고 생각해도 돼요. 여러분들 으 해볼까요? 으, 여기 턱 밑에다가 손 한번 대봐요. 으 하다가 아 해봐요. 아, 손 내려가죠. 그죠? 그래서 턱이 내려가 있냐 올라가 있냐 그거를 가지고 고중저 이렇게 나눈 거예요. 높낮이로. 괜찮죠? 그래서 각각 여기 어떤 모음들이 속해 있느냐 요거를 한번 같이 여기 채워볼 건데요. 아주 쉽게 외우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제가 이거를 또 아까 얘기했던 그 국어 선생님한테 배웠는데 배우고 나서 학생들한테 이거를 딱 어떻게 외우면 되는지 설명을 해줬더니 애들이 진짜 기가 막히게 이건 절대 안 까먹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잘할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외우면 되냐? 한번 자음을 다 추가를 해볼게요. 아이고. 이렇게. 자, <laughs> 읽을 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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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읽으면 됩니다. 두 사람이 대화를 하고 있어요. 니네 애 귀 왜 없니? 귀 왜 없어? 물론 여기서 이 왜는 우리가 아는 이 왜와 표기는 다르지만 외우기 쉽게 하기 위해서 한 거예요. 여기에 이 왜는 이중 모음이기 때문에 단모음 체계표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암기를 위해서 그냥 넣은 거다. 좀 허용을 해주세요. 그래서 니네 귀 왜 없니? 하니까 응, 엄마 눈도 없어. 굉장히 뭔가 잔혹하고 좀 슬픈 <laughs> 이야기긴 한데요. 이렇게 해서 딱 뭔가 충격을 받으면 애들이 잘 기억하더라고요. 저도 이거를 지금 배우고서 10년가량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들도 네, 잘 기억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이중 모음에는 이와 성격이 유사한 제2 계열, 얘네들 아까 야도 약간 이야, 이야, 이야 앞에 뭔가 이가 있는 것 같았죠? 살짝. 이런 애들을 뭐라고 하냐면 반모음이라고 하거든요. 반모음. 나중에 우리가 조금 더 자세하게 배울 텐데요. 왜냐면 이 반모음이라고 하는 거가 이 학계에서도 참 아직도 뭔가 딱 이렇게 결과로 뭔가 딱 정해져서 나오지 않았어요. 아직도 막 논쟁이 엄청 많아요. 이걸 어떻게 봐야 된다 이렇게 하는 게 많아서 학교에서는 얘를 아마 그렇게 어렵거나 복잡하게 시험에 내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아, 모의고사 같은 데서는 수능이나 모의고사에서 논란될 수 있는 건 가급적 안 하려고 하니까 그런데 학교 시험에서는 나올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학교 시험에선 선생님이 <laughs> 왕이니까. 그래서 학교에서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개념을 반드시 여러분들 잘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되는 건데요. 그러니까 반모음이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모음, 모음인데 반쪽짜리 모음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야를 소리낼 때 뭔가 어딘가 뭔가 이가 있는데 완전한 이는 아니고 뭔가 이 같은 아주 조그마한 뭐가 있어. 그래서 걔를 반모음이라고 하는 거고요. 걔네들의 성격이 이랑 유사하냐, 오, 우와 유사하냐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계열이 나뉘고 그 안에 속하는 애들이 이렇게 있다 보시면 됩니다. 사실 얘네들은 우리가 막 그렇게 용을 쓰면서 암기 안 해도 되는 이유가 뭐예요? 이미 얘를 암기하면 얘 외에 나머지는 다 얘네일 텐데? 그죠? 그래서 이 단모음 체계표만 잘 알아도 이중모음, 단모음 구분하는 거 너무너무 쉽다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괜찮나요? 머릿속에 들어왔어요? 퀴즈, 긴급 퀴즈. 자, 비음에는 세 개의 자음이 있습니다. 소리. 미음, 니은, 이응. 그렇죠. 다음에 리을은 뭐였어요? 그렇죠. 유음. 너무 좋아요. 아주 잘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또 알아야 될 게 하나 더 있네요. 하죠 뭐. 너무 잘하고 있으니까 지금. 자, 그 다음 학습지를 넘겨보면 어간과 어미라고 해서 우리가 다음으로 넘어가기 전에 알고 있어야 될 내용이에요. 어간과 어미 혹시 들어본 적 있나요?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은데 이거 근데 진짜 헷갈리지 않아요? 어간, 어미, 어근, 접사. 저 학생 때 <laughs> 이거 구분이 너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헷갈렸거든요. 오늘 여기서 딱 정리를 하고 갑시다. 자, 우선 어간이라고 하는 건요. 제가 여기다가 써버릴게요.
용언의 활용에서, 자, 우리 용언은 잘 기억하고 있을까요? 용언 안에 속하는 거 뭔지? 품사 중에 왜 명사, 대명사, 수사 얘네들 묶어서 체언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뭐랑 뭐랑 묶으면 용언인데 기억나요 혹시? 주로 서술어 자리에 많이 오는. 어, 그렇죠. 형용사. 하나 더. 그렇죠. 동사. 동사와 형용사를 묶어서 용언이라고 해요. 용은 활용하다, 사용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문장에서 예를 들어서 고양이는 품사가 뭐예요? 고양이. 명사. 그렇죠. 걔는 문장에서 형태가 바뀌어요? 언제는 고양이 이랬다가 안 되잖아요. 고양이 그대로인데 근데 동사랑 형용사는 문장에 쓸 때 약간 바뀌어요. 예를 들어서 먹다, 먹고, 먹으니, 먹는 이렇게. 그쵸? 문장이 문장 안에서 이렇게 막 형태가 바뀌는 걸 활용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렇게 활용이 될 때 계속 안 바뀌는 부분이 있죠. 먹, 먹, 먹. 이 부분을 어간, 그리고 뒤에 붙는 것들, 바뀌는 거 어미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어미들의 종류를 나중에 조금 더 자세하게 배울 거예요. 문장을 끝내는 어미는 종결어미, 그다음 뭐 시제를 나타내주는 현재 시제 선어말 어미 엄청 많은데 그런 것들은 차차 배우는 걸로 하고, 우선 여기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개념, 어간이 뭔지 어미가 뭔지. 왜냐? 그 다음에 나오는 거에 이 용어들이 다 사용이 돼요. 잘 알고 계셔야 합니다.